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적인 대책 마련이 촉구되었고, 지난 5월 말
위해 헌신해 오신 우리 철강의 그리고 수요.
표창장 동부메탈 주식회사 수석부회사가 장 훈장을 수여합니다.
이러한 우리 철강 산업을 둘러싸고 있는 복잡한 환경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선제적인 사업구조 개편과 고부가가치 제품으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올 1월 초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과잉 설비 감축은 13차 5개년 계획의 핵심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정부는 우리나라 총 철강 생산량의 2배가 넘는 1.5억 톤의 생산 설비를 감축키로 한 바 있습니다. 또한 바로 이틀 전 베이징에서 개최된 미국과 중국 간 전략경제대화에서 중국은 철강 생산을 추가로 감축하고 이른바 이윤을 내지 못하는 좀비 기업을 퇴출시키는 등 구조조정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였습니다. 중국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와 중국에 대해서 철강 교역의 견조한 흑자 기조를 보이고 있는 철강 선진국인 일본 또한 세 차례에 걸친 구조조정을 통해 대형화를 추진하는 한편 비효율적인 설비 감축과 특화 부문의 전문화를 통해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혹독한 구조조정을 추진하고 있는 중국과 일본이 구조조정에 성공한 후에 가지게 될 경쟁력을 상상해 본다면 우리 철강산업의 미래가 걱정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그간 우리 업계도 자발적인 사업 재편 노력이 있었습니다. 포스코는 국내외 일부 비핵심 분야를 매각하고 현대제철은 동부특수강과 SPP 율촌을 인수하고 하이스코 합병 등 대형화를 추진했습니다. 세아베스틸은 특수강 분야의 전문화를 위한 포스코 특수강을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동국제강은 후판 공장을 폐쇄하였고 동부제철은 전기로 설비 매각을 진행하고 있으며 합금철 업체들은 자발적인 설비 감축 노력을 하는 등 결코 쉽지 않은 사업 결정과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기적인 처방에 불과하다는 비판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경쟁력을 상실한 설비와 제품 등 저부가 비핵심 부분을 과감히 털어내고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고부가 핵심 영역 위주로 사업 구조 재편을 더욱 가속화해 나가야 합니다. 과거와 같은 외부의 수요 폭발을 기대하고서 무작정 기다리고 보는 전략은 이제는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 철강업계 스스로 전문기관에게 의뢰하여 객관적으로 경쟁력을 진단하고 미래를 대비한 발전 방안을 준비하고 있는 것은 매우 뜻깊고 시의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도 올 8월 시행 예정인 기업활력 제고법에 따라 상법과 공정거래법상 절차와 요건을 간소화하고 신산업 진출 시 규제 불확실성 해소, 유동성 압박을 최소화하기 위한 과세 이연, 또 금융 지원 등을 통해 기업의 자발적인 사업 재편이 속도감 있게 추진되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둘째로 우리만의 독보적인 철강 기술을 갖추어 각국의 수입 규제 장벽을 넘어가야 할 것입니다. 철강 생산국가 간 기술력의 평준화로 인해 과거 우리 주력 상품은 세계 시장에서 설 자리를 점차 잃어가고 있습니다. 중저가 제품 시장에서는 이미 후발국가의 격차가 없어졌고 고급 제품 시장에서도 후발국이 빠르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독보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남들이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최첨단 고부가가치 제품을 만들어서 새로운 사업 영역을 개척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미국, 중국, 일본, 유럽 등 전통적인 수출 시장 외에도 중동, 아프리카, 저 멀리 중남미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수출 시장도 적극 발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거세지는 무역 구제 조치 높은 파도를 뚫고서 블루오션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도 앞으로 LNG 저장 탱크용 합금강, 에너지 수송용 내부식강 등 고품질 고부가치 제품 연구개발과 해외 신시장 개척을 위한 정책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우선 고망간강, 내해수강과 같이 국내에서 개발되었지만 해외 수요처 발굴에 애로를 겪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는 에너지 공기업을 테스트 베드로 활용하여 납품 실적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글로벌 첨단 수요기업의 서플라이 체인에 우리 철강 소재가 공급되도록 정부가 다리도 놓고 연결도 시켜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최첨단 파이넥스 기술과 설비를 이란, 중국 등 신시장에 수출할 수 있도록 협력 기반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환경 이슈에 대해 선제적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2030년까지 BAU 대비 온실가스를 37% 감축해야 합니다. 산업부분은 이 중 약 3분의 1인 12% 감축을 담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온실가스 최다 배출 업종인 철강산업이 선도적인 감축 노력을 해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당장은 업계의 비용 상승 등 불가피한 측면이 발생될 수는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이것을 혁신의 기회로 삼아 혁신을 통해 경쟁력을 제고하는 또 하나의 계기로 삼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업계는 탄소 배출을 혁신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차세대 고로공법 개발을 비롯한 공정혁신과 함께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친환경 경량 소재 개발에 선제적으로 투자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정부도 이러한 기업들의 노력에 보답하여 올해도 금속 분야 연구개발에 정부 예산 500억 원을 지원하고 원천기술 연구개발에 대한 세액공제도 대폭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